지금은 이제 확고하게 딱 거절을 하는데 솔직히 못 받은 돈이 억대죠.
나이가 들수록 이제 사람 인맥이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.
네.
다 좋은 사람일 수는 없잖아요.
그렇죠.
저한테 좀 이점이 있는 사람도 있지만 해가 되는 사람도 있는데 이런 사람들을 좀 거르는 대표님만의 기준이 있을까요?
냄새나게 생긴 사람, 좀 지저분한 사람, 첫인상 뭐 안 좋은 사람, 뭐 못생긴 사람, 뭐 이런 <laughs> 농담이고, 나만의 기준이다라기보다는 그냥 모든 사람들이 뭐 다 그렇지 않나? 뭐 예의 없는 사람, 계산적인 사람, 부정적이고 감정 기복 심하고 이런 사람들을 다 안 좋아하지 않아요? 굳이 뭐 나만의 기준을 두자면 사실 지금은 90%를 다 정리했어.
일부러 정리를 하신 건가요?
자동으로 정리가 되더라고. 일단 내가 잘 됐을 때 내 옆에 있었던 사람들이 있을 거 아니야. 그러다가 또 내가 망했을 때, 또 망했을 때 또 내 옆에 있었던 사람들. 그런 어떤 사람들이 이미 확실하게 드러나 있으니까. 너무나 모든 사람들이 다 공감하는 얘기인데, 일단 필요할 때 또 나를 찾는 사람들, 잘 될 때는 또 옆에 붙어 있다가 항상 친하게 지내고 그랬는데, 내가 한번 진짜 쫄딱 망해보니까 이제 그때 알겠더라고. 그런 사람들 일단 싹 다 끊었죠. 사람을 거르는 기준에 일단 기초적인 거는, 첫째, 술 먹고 실수하는 사람. 예를 들어서 내 앞에서 막 오바이트를 했어. 막 뭐 술을 많이 먹어서 힘들어해. 그런 건 실수가 아니야, 내 기준에서는. 술 먹고 약간 언성이 높아지거나 불편하게 하고 옆 테이블에서 약간 시비조로 자꾸 말투가 나가거나 그런 사람들 있잖아. 그런 걸 실수라고 얘기하는 거지. 술을 먹으면 누군가가 와서 시비를 옆에서 걸더라도 오히려 죄송합니다 그러고 그 자리를 피하지. 왜? 막상 거기서 싸우면 그날 하루 다 망치는 거예요. 파출소 갔다가 또 조사받고 또 경찰서로 넘어갔다가 하루 종일 다 망치는 거야. 그냥 순간 제가 죄송합니다. 그게 진짜로 이제 많은 경험에서 또 나오는 거지.
딱 한 번만 실수하면 끝인 건가요?
술에 있어서는 절대로 그런 행동을 보였다라는 거는 그게 처음이 아니야. 무슨 말인지 알죠? 또 술을 먹으면 그런 행동이 나온다고. 그리고 이제 그런 게 있지. 내가 예를 들어서 내가 고생해서 이렇게 잘 됐어. 과연 내 지인 중에 그거를 진심으로 찐으로 축하해주고 기뻐해주는 사람이 있을 거라고 생각해, 우리 석피디는?
그래도 고등학교 친구들이라든가 네, 있을 거라고는 생각.
왜? 왜 고등학교 친구들? 그냥 단지 오래돼서?
네.
우리 사촌이 땅을 사면 배가 아프다라는 말이 있잖아. 그 말이 그냥 있는 말이 아니야. 물론 그렇게 진짜 그런 친구가 있을 수 있겠지만 나는 없다고 봐. 절대 100%로. 가족 빼고는 없어. 빈도의 차이인 것 같아. 뭐 90%냐 80%냐 70%냐. 대부분 별로 그렇게 좋아하지 않아. 어우 잘 됐네 축하해, 뭐 야 되게 보기 좋다 이렇게 말은 하지만, 뭐 예를 들면 쟤 옛날에 나보다 밑이었는데 나보다 한참 뭐 예를 들면 동생이고 지금 막 되게 뭐 잘 되고 잘 나가. 그거를 100% 기뻐해주고 응원해준다고? 아니, 절대 그렇지 않아. 그렇다고 해서 그 사람이 무조건 나쁜 사람이다라는 얘기를 하려고 하는 게 아니야. 그냥 인간의 본성이야. 당연한 거야. 내가 그래도 진짜 80% 90% 정도는 난 진짜 찐으로 응원해. 근데 솔직히 10% 20%는 야 솔직히 배 아파, 부럽다, 형이 야 배도 아프다 솔직히. 이게 진짜 진짜 찐이고 사람이라는 거야. 100% 응원하고 내가 너무 신나고 이러지 않아. 가족 아니고서는. 그래서 만나보면 그게 보여. 빈도가 보인다고. 50%도 안 돼. 그렇게 얘기하는 게. 그런 사람들 지금 다 잘랐어.
그거 어떻게 구별하시나요, 그러면?
보여 그냥. 이미 지인이잖아.
진짜가 있을 수 있겠지만 뭐 거의 없고, 그리고 중요한 건 그런 내가 내 그런 자랑을 하지도 않고, 요즘에는 이렇게 다 오픈되어 있으니까 이렇게 보다 보면 제가 어떻게 살아가는지 행동하는 것만 보면 생활하고 있는지가 대충 느껴지잖아. 또 만나는 빈도수를 보거나 통화를 해보거나 만나보면 저 사람이 진짜 나를 응원해 주는구나, 기뻐해 주는구나, 진짜 다 저거 가식이구나, 그런 사람들 되게 많아. 그리고 또 모든 사람들이 뭐 많이 뭐 공감하는 얘기했지만 특히나 이제 그 중에서 부정적인 사람, 뭐만 하려고 그러면은 그거 되겠냐 하고 자꾸 부정적인 얘기하는 사람, 그런 사람은 회사에 둬도 안 돼. 그런 사람이 한 사람이 있으면 전체 진짜 조직 다 무너지는 거야.
그러면 그런 부정적인 사람한테 그러지 말라, 이렇게 고쳐라 이런 식으로 말해보신 적도 있으신가요?
어렸을 때는 했었지. 지금은 할 필요도 없어. 왜? 어렸을 때 그런 얘기를 해봐야 사실 더 관계만 안 좋아지고, 중요한 거는 그걸 본인이 인정하지도 않고.
그러면 좀 반대로 챙기고 싶은 사람 유형도 있으세요?
예쁜 여직원들 <laughs> 많이 챙겨주고 싶죠. 근데 일단은 아무래도 당연히 예의 있고 뭐 인성 뭐 당연한 거고, 우리 학교 다닐 때 보면 그런 사람 있지 않아? 뭐 말도 얼마 내가 섞어보지도 않았는데 쟤 보고 있으면 그냥 기분이 좋아. 그냥 그런 사람 있지 않았어?
네, 있는 것 같아요. 네.
있지. 상투적인 말일 수도 있지만 사회생활 잘하고 눈치 빠르고. 근데 이제 그게 가식이냐 아니냐는 솔직히 난 내 눈에 보여. 그 정도는 이제는 어느 정도는 보인다 눈에.
돈 빌려 달라는 그런 게 되게 많으셨을 것 같은데 어떻게 거절하시는지?
지금은 이제 확고하게 딱 거절을 하는데 솔직히 못 받은 돈이 억대죠. 그 사람들 어쨌든 지금도 연락이 안 오죠. 지금 또 다시 찾아가지고 뭐 하려고 할 수 있지만 어차피 시간도 또 지났고, 최근에 돈 빌려줬던 게 40 지금 넷인데 친한 형이 돈 빌려달라고 전화가 왔는데 원래 그런 분이 아니었는데 어쨌든 내가 근데 그 돈을 그 형이 말한 액수보다는 주지는 못했지만 내가 이 300만 원밖에 내가 지금 줄 수가 없다. 근데 이 300은 내가 지금 형한테 받을 생각으로 주는 거 아니다. 이거밖에 못 빌려줘서 형 미안하다. 다시는 돈 얘기는 안 했으면 좋겠다. 죄송합니다. 이게 내가 거절하는 방식. 늘 없다고 얘기해. 빚이 많아 나는. 대표님 빚이 없죠? 아니요, 빚 많아요. 빚 없는 사람들이 어딨어. 어쨌든 뭐 진짜 돈을 빌려달라고 하는 사람들이 이제 그 기준점이 약간 융통 한 달만 쓰고 뭐 두 달만 쓰고 회사 차원에서 뭔가 그런 것도 다 거절해. 그냥 저는 딱 얘기해요. 돈 거래 저는 안 합니다. 근데 앞으로도 그런 것들이 살짝 걱정이긴 해. 예를 들면 이제 경조사 같은 거. 자연스럽게 내가 전화를 잘 안 하고 안 받고 특별히 어떤 문제가 있어서 연락을 안 하고 그런 건 아니고 지금 한 2년 3년 이렇게 연락을 자연스럽게 이렇게 연락이 안 된 사람들도 있을 거 아니야. 갑자기 뭔가 경조사가 있다고 연락이 오거나 하면은 그때 그럴 때 내가 어떻게 해야 되나 약간 그런 고민은 솔직히 있어. 그런 고민은
그쵸, 애매하죠. 결혼식 같은 경우도.
그러니까 돌아가셨다고 하거나 예를 들면 그러면은 솔직히 조금 약간 그럴 때 진짜 어떻게 해야 되나. 딱히 뭔가는 나랑 뭔가 문제는 없었는데 그냥 내가 내 인생이 이제 내 자신이 더 소중하고 내 가족이 더 소중하고 내가 지금 이제 나 자신을 더 챙겨야겠다. 내가 이제 인맥 관리한다고 이제 이런 거 모임도 안 나간단 말이지. 그러면서 내가 일부러 다 끊은 거야. 뭔가가 문제가 있어서가 아니라 끊었는데 그거 알면 서운할 거 아니야. 어찌됐든 그분들은 나보다 형님들이니까 이 새끼는 어느 순간부터 이제 연락도 없고 이렇게 생각하고 명절에도 연락 없고 새해에도 연락 없고 나는 이제 자연스럽게 이렇게 멀리 하고 있는데, 물론 죄송한 얘기지만 갑자기 누가 돌아가셨다고 막 예를 들어서 그런 부고 문자가 오거나 연락이 오면 야, 그걸 어떻게 그때는 또 어떻게 해야 되나, 가는 순간 다시 또 리셋이잖아. 좀 그런 것들은 아직도 지금 내 인생에 사실 살짝 아직도 고민이긴 해. 그런 부분이 아직도 좀 풀어가야 될 숙제인 것 같고 아직도 고민이다.